나이 먹으니까 체력이 너무 딸려요. 이제는 내 몸이 내 몸 같지가 않아요. 어릴 땐 밤새도 아침에 멀쩡했는데 이제는 퇴근하면 바로 침대랑 합체. 그런데 이게 정말 나이 때문일까요? 사실 문제는 나이가 아니라 체력입니다. 체력이 무너졌기 때문에 전보다 쉽게 지치고 피로감이 드는 거죠. 그리고 더 심각한 게 있어요. 체력이 무너지면 일상도 무너집니다. 삶의 질 자체가 떨어지는 거예요. 아침부터 찌뿌둥하고 점심 먹고 나면 벌써 졸리고, 퇴근하면 운동이 아니라 생존이 목표가 됩니다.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헬스장 등록하고 러닝화 사고 유튜브에서 뭐 운동 영상 찾아보기, 이런 분들 많으시죠. 이제 나도 체력 키워보자 하고 의욕 충전. 그런데 문제는 잘못된 방법으로 운동을 하면 오히려 체력이 더 떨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운동을 시작했는데 더 피곤해지고 근육통만 남고 몇 달이 지나도 체력이 그대로라면 그건 확실히 뭔가 잘못하고 있다는 신호겠죠. 사실 이건 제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요즘 유튜브 덕분에 찾아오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늦게까지 진료를 보다 보니 저도 체력이 확 떨어지는 걸 느낄 때가 있었거든요. 저도 운동을 꾸준히 하긴 하지만 생각보다 체력이 쉽게 좋아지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끝에 이 세 가지 운동 방법을 실천해 봤습니다. 한 사 주 정도 해보니까 확실히 몸이 가벼워지고 피로가 덜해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질 체력을 국가대표급 체력으로 바꿔줄 이 세 가지 핵심 방법을 제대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볼 체력만 있다면 여러분들의 체력도 분명히 좋아질 수 있을 겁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먼저 첫 번째, 근력 운동입니다. 근력이 좋아지면 피로에 대한 저항성이 좋아져요. 쉽게 피곤해지지 않는다는 거죠. 예를 들어 두 사람이 똑같이 장바구니를 들고 마트를 다녀온다고 해볼게요. 한 사람은 금방 쉽게 다녀와서 집에서 다른 활동도 하는 반면에 다른 한 사람은 마트 다녀와서 장바구니 들고 내리고 하는 것 자체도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 와서는 지쳐서 누워있는 거죠. 바로 그 차이가 근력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체력을 키우고 싶다면 평소에 유산소만 열심히 하면 되겠지 하기보다는 근력이 먼저 뒷받침돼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나는 원래 체력이 약한가 봐 하고 포기하지 않으려면 근력을 탄탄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서 잠깐, 근력 운동 하려면 헬스장 가야 하는 거 아니야? 생각하셨던 분들, 제가 여러분들 마음을 읽었나요? 그럴 줄 알고 집에서 가능한 근력 운동으로 준비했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많지만 오늘은 가장 효과적인 운동으로 딱 하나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플랭크입니다. 체력을 효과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최고의 코어 운동이에요. 팔, 어깨, 복부, 허리, 하체까지 전신 근육을 한 번에 사용하면서도 체력 소모를 최소화하면서 오래 버틸 수 있는 몸을 만들어줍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발끝으로 몸을 지탱한 상태에서 온몸을 일자로 유지한 채 버티는 거예요. 엎드려서 가만히 있는 건데 이게 운동이 돼요? 하실 수도 있는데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코어 힘이 약하신 분들은 삼십 초만 지나도 몸이 부들부들 떨리고 갑자기 시간이 멈춘 듯한 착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처음에는 삼십 초를 목표로 하시고요. 점점 시간을 늘려서 일 분, 이 분까지 버티는 걸 목표로 하면 좋은데요. 세트 수는 보통 총 삼 세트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예요. 허리를 너무 꺾거나 엉덩이를 들지 말고 몸이 일직선을 이루도록 해야 돼요. 그래야 가장 좋은 운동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난 잘 버티고 있는데 하시는 분들 혹시 거울 한번 확인해 보셨나요? 아니면 옆에서 카메라로 한번 찍어 보세요. 엉덩이가 하늘을 향해 솟아 있다거나 허리가 아래로 꺾여 있다면 지금 하고 있는 운동은 반쪽짜리 플랭크인 거예요. 그냥 몸에 왕창 무리만 주고 있는 겁니다. 꼭 올바른 자세로 하셔야지만 효과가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저는 요즘에는 뭐 이 분 내로 하는데 처음부터 이 분을 할 수 있었던 건 아니고요. 꾸준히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 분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계속 하다 보면 이 분이 또 너무 쉽게 느껴질 때가 올 텐데요. 이 분에서 만족하지 말고 삼 분, 사 분 이렇게 점점 천천히 늘려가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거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천천히 매일매일 조금씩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플랭크를 하면은 체력을 낭비하지 않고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능력이 생길 거예요. 쉽게 말해서 같은 운동이나 활동을 해도 덜 지치지 않고 더 오래 버틸 수 있는 몸이 되는 거죠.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헉헉거릴 때 있잖아요. 그리고 퇴근 후에 소파에 누워서 기절하시기도 하고요. 이런 내 모습은 모두 지난 일이 될 거예요. 어느 순간 덜 지치고 덜 힘들고 체력이 좋아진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운동할수록 더 힘이 난다, 이런 경험을 해보시고 싶다면 저를 믿고 딱 한 달만 꾸준히 해보세요. 처음엔 삼십 초도 지옥 같았던 플랭크도 어느새 이 분을 가뿐하게 버티는 순간이 반드시 올 겁니다. 두 번째 방법은 유산소 운동인데요. 유산소 하면 떠오르는 장면이 있죠. 러닝머신 위에서 땀 뻘뻘 흘리면서 한 시간 넘게 뛰는 사람들. 근데 이상하게 저렇게 열심히 해도 체력이 좋아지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 무턱대고 오래 뛰기만 하면은 숨은 턱 끝까지 차고 효과는 반쪽짜리, 지치는 건 두 배. 그래서 체력을 올리려면 유산소 운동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내 몸에 맞는 운동 강도와 시간을 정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인 달리기를 생각해 볼게요. 사람마다 뛰는 속도가 다르겠죠. 나한테 맞는 운동의 강도와 시간을 정해야 되는데 단순히 속도로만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운동 강도와 시간을 정할 때 가장 효과적인 기준은 심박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평소에 운동을 자주 해온 사람은 시속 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뛰어야 심박수가 백삼십 정도까지 올라가지만 운동을 거의 안 한 사람이라면 시속 구 킬로미터로만 뛰어도 금방 백삼십을 넘길 수가 있어요. 겉으로 보면은 두 사람이 속도 차이가 크지만 각자에게 맞는 적절한 강도로 운동을 하고 있는 거죠. 심박수가 올라간다는 건 몸이 더 많은 혈액과 산소를 필요로 한다는 뜻이거든요. 평소에 심장이 일 분에 칠십 회 정도 뛴다면 운동할 때는 백 회 이상 뛰게 돼요. 그렇게 되면 일상 중에도 더 많은 산소를 공급하고 사용할 수가 있게 돼서 기운도 나고 몸 전체의 대사 기능도 향상되게 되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심박수를 올리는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심박수를 얼마나 올려야 하냐고요? 이 표는 심박수에 따른 운동 강도를 구분하는 건데요. 가장 낮은 강도인 이 존 원은 최대 심박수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의 범위, 그 다음 존 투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범위에 해당합니다. 그 존 파이브는 최대 심박수의 구십에서 백 퍼센트의 그 심박수에 해당하는 운동으로 가장 높은 강도의 운동을 뜻해요. 여러분들이 운동 강도를 설정할 때 이 존에 맞는 심박수를 맞춰서 계산해서 한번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가장 먼저 최대 심박수를 구해야 되는데요. 최대 심박수를 계산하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이백이십에서 자신의 나이를 빼는 거예요. 하지만 이 방법은 개인의 운동 능력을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평소에 운동을 꾸준히 해온 분들은 심박수를 조금 더 높게 잡아도 좋습니다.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라면 존 투 정도로 운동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오십 대라면 최대 심박수는 이백이십 빼기 오십, 백칠십이고 백칠십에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구간을 하면 되는데요. 백이에서 한 백십구 정도가 될 겁니다. 여러분 요즘에 스마트워치처럼 심박수 재는 기기들이 많잖아요. 심박수를 정기적으로 체크하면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운동을 꾸준히 하다 보면 나중에는 굳이 심박수를 확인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이 감으로 강도를 맞출 수 있을 겁니다. 아, 이 정도 뛰면은 한 심박수 한 백십 정도 될 것 같아 하고 확인을 하면 실제로 백십이 돼 있을 거예요. 이 정도 단계까지 되면 컨디션에 따라 가끔은 조금 운동 강도를 낮출 수도 있고 높일 수도 있겠죠. 근력 운동으로 몸을 단단하게 만들고 유산소 운동으로 체력을 끌어올렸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체력의 한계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차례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젖산 역치 훈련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 처음에는 잘 뛰어가다가 어느 순간 어? 갑자기 다리가 안 움직이는데? 하는 이 느낌. 분명히 체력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리가 돌덩이처럼 무거워지고 속도가 확 줄어드는 그 순간, 이게 바로 젖산이 쌓이는 순간입니다. 운동할 때 우리 몸은 처음엔 산소를 사용해서 에너지를 만드는데요. 이게 바로 유산소 대사죠. 숨도 덜 차고 꽤 오랫동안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운동 강도가 올라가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운동 강도에 따른 필요 산소량에 비해 호흡을 통해 공급되는 산소량이 부족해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몸이 야, 비상이야! 빠르게 에너지를 만들어야 돼! 하면서 부산소 대사를 가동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생기는 부산물이 바로 젖산이에요. 젖산이 많이 쌓이면 근육이 마치 물에 젖은 솜처럼 무거워집니다. 처음엔 가뿐했는데 갑자기 누가 내 다리에 모래주머니를 달았나 싶어지는 순간이죠. 이 젖산이 한꺼번에 쌓이면 더는 못 뛰겠다 싶은 생각이 오는데요. 이 지점을 젖산 역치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하면 유산소 운동과 무산소 운동의 경계선이에요. 만약에 내가 젖산 역치가 낮으면 운동 강도가 조금만 올라가도 젖산이 한꺼번에 쌓이면서 몸이 감당을 못하는 거죠. 이십, 삼십 분만 뛰어도 숨이 가빠지고 몸이 무거워질 수가 있는 거예요. 반대로 젖산 역치가 높아지면 오십 분, 한 시간까지도 강도 있는 운동을 힘들지 않게 버틸 수가 있는 겁니다. 결국 체력을 진짜로 높이려면 무산소, 유산소 운동도 좋지만 내 몸의 젖산이 최대한 천천히 늦게 쌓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젖산 역치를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좋지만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 저강도와 고강도 운동을 번갈아 가면서 반복하기 때문에 젖산 역치를 높이기 아주 좋죠. 그런데 인터벌 트레이닝 뭔가 어렵게 들리시나요? 걱정 마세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사 분간 달리기와 사 분간 걷기를 총 삼 회 이상 반복하는 방법이에요. 먼저 사 분간 빠르게 달려주세요. 전력 질주까지는 아니고 숨이 차지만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속도가 적당해요. 예를 들어 이 속도로 삼십 분은 못 뛰겠다 싶은 강도면 됩니다. 처음 한 이 분은 괜찮은데 이 분이 넘어가면서 어? 갑자기 다리가 무거운데 하는 느낌이 올 거예요. 이게 바로 젖산이 쌓이면서 몸이 한계를 느끼는 순간입니다. 사 분이 지나면 드디어 걷는 시간, 아 이제 쉬는 구간이다 싶겠죠. 하지만 완전히 멈춰버리면 안 됩니다. 이 사 분 동안 젖산을 해소해야 되거든요. 숨이 차긴 하지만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는 속도로 걸어주세요. 이렇게 걷는 동안 몸이 젖산을 처리하는 능력을 키우게 돼요. 이 과정을 총 삼 회 이상 반복하면 됩니다. 사 분 달리기와 사 분 걷기를 한 세트로 해서 총 삼 세트 하면은 이십사 분 정도가 되겠죠. 처음에는 삼 세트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럴 땐 이 세트부터 시작하고 적응이 되면 삼 세트로 늘려가면 됩니다. 이 훈련을 하면 점점 젖산을 천천히 쌓이게 하는 몸이 되고 같은 강도로 운동을 더 오래 할 수 있는 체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 나는 더 정확하게 강도를 조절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심박수표를 활용해 보는 방법도 있어요. 사 분간은 존 쓰리나 존 포로 달려보시고 달리고 난 이후에 사 분은 존 원 정도의 강도로 걷는 거예요. 당연히 쉽지는 않겠지만 어제의 나보다 더 강해지기 위해서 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믿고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래서 오늘은 체력을 비약적으로 올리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근력 운동으로 몸을 단단하게 만들고, 유산소 운동으로 지구력을 키우고, 젖산 역치훈련으로 체력의 한계를 끌어올리는 과정까지. 체력은 한번 만들어두면 평생 가는 게 아니라 계속 관리하는 자산 같은 거예요. 그래서 꾸준히 쌓아가야 일상에서도 자유롭게 움직이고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몸이 됩니다. 그러니까 운동을 부담스럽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 몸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면서 할 수 있는 만큼 꾸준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체력이 좋아지면 삶의 질이 달라진다? 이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니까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조금씩이라도 실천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예전만큼 피곤하지 않고 체력이 좋아진 내가 있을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전달드리고 여러분의 건강을 관리하기 위해 체력 관리 더 열심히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저도 다 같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